안녕하세요. 위클리뷰글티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AESA 레이더를 뛰어넘는 미래의 레이더 기술, 양자 레이더 기술입니다. 작년 칠월 국방과학연구소 국방첨단기술연구원에서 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스텔스기도 탐지, 추적할 수 있어 일명 스텔스 킬러로 불리고 있는 양자 레이더와 광기반 광자 레이더를 개발하기 위한 착수회의가 열린 것입니다. 미중러 등 군사 강국들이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양자 레이더의 국내 개발 착수를 처음 공식화한 회의였습니다. 이러한 행사를 개최한 이유는 과거 수동적인 국방 분야 연구에서 이제는 주도적으로 새로운 무기체계에 대한 선도적인 연구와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 위한 포석이라 생각됩니다. 이와 관련 국방첨단기술연구원장은 첨단 국방 연구개발력 증진을 기반으로 신개념 무기체계 소요를 선도하는 창의, 도전적인 미래지향적 기술개발 사업을 적극 추진할 것이라며 양자물리학 현상을 이용한 첨단 레이더와 센서 개발 기술은 한국이 첨단 국방과학기술 경쟁에서 앞서기 위한 핵심 솔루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양자 레이더는 양자역학을 기반으로 정보를 저장, 검색, 전송 처리하는 양자정보 기술을 레이더 탐지 영역에 적용해 종합적인 능력을 개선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스텔스기와 같이 첨단 AESA 레이더로도 탐지가 어려운 물체를 원거리에서 탐지가 가능하게 합니다. 심지어 성층권에서 대기층 상부와 우주를 포함 그 위에 있는 물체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양자 레이더를 알아보면 양자 레이더란 기본적으로 양자 얽힘이라는 물리적 특성을 이용하는데, 양자 얽힘은 두 입자 간 거리에 관계없이 물리적인 특성을 공유하면서 상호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는 물리적 현상입니다. 즉, 두 입자가 한번 결합이 되면 서로의 끈을 연결하는데 이 둘은 그 후부터 한 쌍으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끈으로 서로의 정보를 커뮤니케이션합니다. 그 연결과 통신하는 원리까지는 아직 과학적으로 밝히기 어려운 영역이지만 현대 과학이 이해하는 범주에서 시청자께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두 입자가 연결된 끈이 만약 분리가 되었고 심지어 아주 멀리 떨어져 있다고 하였을 때 신기하게도 두 입자, 즉 양자는 계속 서로의 존재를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서로의 특성을 계속 공유하고 똑같이 운동합니다. 그 원인에 대해서는 현대 과학으로 아직 풀리지 않았지만 양자 얽힘을 이용할 수 있는 기술은 확보한 것입니다.
이러한 물리적 원리를 군사 엔지니어들은 레이더로 활용하는 방법을 고안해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양자 레이더입니다. 양자 레이더의 작동 원리를 살펴보면 우선 서로 얽혀있는 양자의 끈을 물리적으로 분리합니다. 그리고 양자의 한 입자를 레이더 빔에 실어 표적을 향해 내보냅니다. 이를 시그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빔과 함께 나간 시그널은 표적과 부딪혀 기존과 다른 운동, 즉 회전을 하게 되고 발사되지 않고 머물러 있던 아이들이라고 불리는 나머지 입자는 신기하게도 빔과 함께 나간 시그널과 똑같은 운동을 하게 됩니다. 양자 레이더는 시그널과 다르게 안전한 격리 상태에 있는 아이들의 값을 측정하게 되고 표적의 위치 등 정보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양자 레이더의 원리입니다. 일반적인 레이더를 양자 역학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일반적인 레이더는 양자를 분리하지 않고 레이더 빔에 실어 보내며 이를 방해하는 스텔스 기술, 방해 전파 등에 의해 양자가 거의 대부분 파괴되거나 흡수되고 우리는 정보를 얻기 힘든 것입니다. 이것이 스텔스 기술입니다. 이러한 원리로 앞서 언급한 것처럼 스텔스 물체 그리고 대기권 밖의 우주 영역의 물체도 탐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양자 레이더는 또 다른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기존 레이더 시스템과는 다르게 저전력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하는 것입니다. 전력이 약한 상태에서 기존의 레이더는 감도가 좋지 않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해 전력이 약한 만큼 신호가 약해지기 때문에 표적에서 반사된 신호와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신호를 구분하는 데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밝은 열 노이즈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양자 레이더는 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티 오스트리아 물리학자들은 엠아이티, 영국의 요크대, 이탈리아 카메리노대의 협력 연구를 통해 얽혀있는 마이크로 광자를 검출하는 방법으로 microwave 양자 일루미네이션이라는 새로운 유형의 탐지 기술을 시연했습니다. 연구자들은 기존의 microwave를 사용하는 대신 시그널과 아이들 광자라고 하는 광자쌍을 활용합니다. 이도 양자 레이더의 기술로 앞서 설명한 양자 레이더와 동일한 원리로 작동하며 여기서 광자쌍의 양자를 이용합니다. 이 기술을 우리는 양자 일루미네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되면 양자 레이더를 저전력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레이더에 있어서는 혁신적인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가 간 전쟁 시 군사력에 우위가 있는 국가는 전쟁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바로 적국의 방공망, 즉 대공미사일과 대공레이더를 파괴하는 일을 합니다.
위성이나 정찰기를 통해 그 위치를 알 수도 있지만 숨어있는 대공 레이더는 다른 방법을 이용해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적국 대공 레이더의 신호를 찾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레이더는 레이더의 신호가 탐지하기 어렵지 않을 만큼 강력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양자 레이더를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저전력의 레이더 신호를 발사하기 때문에 이를 자연에서 발생한 신호인지 레이더 신호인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기존 레이더 신호를 찾아 레이더를 파괴했던 공격 기술들은 모두 무용지물이 되어버리고 이와 반대로 레이더의 생존성은 획기적으로 높아지는 것입니다. 서두에 언급한 것처럼 현재 국방 선진국들은 활발하게 양자 레이더의 연구 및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지난 이천십육 년 중국 전자과기 집단공사 제십사 연구소가 단광자 검출기에 기반을 둔 양자 레이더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언론을 통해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 홍콩의 군사평론가인 량거량은 양자 레이더가 음속의 몇 배에 달하는 대공미사일 속도로 스텔스기를 추적한다면 어떤 목표물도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며 중국이 세계 양자 레이더 개발에 한 발 앞섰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개발한 것보다는 이론 등을 확립하고 개발에 관련된 기술을 확보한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만약에 개발했다면 둥펑 극초음속 미사일과 같이 바로 공개했을 것입니다. 이 정도로 양자 레이더의 파급력은 어마어마한 새로운 개념의 레이더 시스템입니다. 우리나라도 도입보다는 개발을 택하였는데 개발을 택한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레이더 기술은 국방 선진국들이 레이더 체계도 절대 판매하지 않고 기술은 더욱더 이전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레이더는 직접 개발해 배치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서입니다. 우리나라는 보유하고 있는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양자 레이더를 비롯한 다양한 무기체계들을 현재 계속 독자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앞으로도 이러한 스탠스를 절대 잃지 말고 진정한 자주국방을 공고히 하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위클리 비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